여러분, 베드로를 보십시오. 베드로는, 베드로는 지금요, 예수님을 위한 뭐를 가지고 있다고요? 진심과 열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매우 좋은 사람이에요. 그는 성격이 좀 급하긴 하지만 충직한 사람이고, 무엇보다도 예수님에 대한 진심과 예수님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있는 그야말로 훌륭한 제자입니다. 말하자면 베드로는 지금 예수님께 거짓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이 어디를 가든지 따를 진심이 있고 따를 확신이 베드로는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문제가 무엇인가 하면 베드로는요, 베드로는 그 진심과 그 확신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지금 따라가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따라가기는 고사하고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한다고요? 저주하고 맹세하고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나 예수님 모릅니다. 그런 사람 나 모릅니다. 하고 부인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베드로가 도대체 왜 그러는 걸까요? 베드로는요, 진심과 열심, 그리고 예수님에 대한 사랑, 확신, 그런 것을 가지고 있는 것이 진심이었지만 그 모든 것이, 그 모든 것이 자기를 근거한 것들이었습니다. 자기 위에 진심이 있었고요. 자기의 열심이 있었고요. 자기의 사랑이 충만해 있었습니다. 여러분, 진심을 가지고 열심을 가지고 확신을 가지는 일은요, 중요한 일입니다. 세상을 살 때에도 중요하고 신앙에 있어서도 그것은 중요한 일입니다. 그러나 놓치지 말아야 하는 것이 뭐냐면은요, 그것이 내 진심이고 내 열심이고 내 확신이면, 나를 근거로 한 진심, 열심, 열정, 확신이면, 확신이면 그거 가지고는, 그거 가지고는 예수님을 따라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거 갖고는 못 따라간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길은요, 진정한 제자의 길은요, 내 진심, 내 열심, 내 확신 갖고는 갈 수 없는 길이 제자의 길입니다. 이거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